정말 역대급으로 최저 지출이 나왔습니다. 어떻게 5월인데 이렇게 이럴 수가 있나 싶을 정도로 현금 바인더 꼭 쓰세요. 현금 바인더가 아니라 현금을 쓰셔도 됩니다. 현금을 쓰면서 가계부 꼭 쓰시길 저는 추천합니다. 안녕하세요. 알뜰한 로미입니다. 오늘 영상은 이제 5월 가정의 달 저희 집 가계부 결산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5월 가정의 달이라고 하면 1년 중에 어떻게 보면 명절을 제외하고 가장 많은 지출이 일어나는 달이잖아요. 그런데 작년에 저희 집이 5월에 어떻게 지출했는지 살펴보니까 칸공책 가계부를 거의 다 채우면서 남김없이 지출을 하긴 했더라고요. 근데 올해는 제가 이제 현금바인더 생활을 하면서 정말 역대급으로 최저 지출이 나왔습니다. 어떻게 5월인데 이렇게 이럴 수가 있나 싶을 정도로 그렇습니다. 일단 저희 집 가계부를 이제 제가 이야기하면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저희 집 가계부 고정비부터 제가 이야기 나눠볼게요. 고정비에는 주거비에 아파트 관리비, 아파트 관리비는 이게 5월 사용량이 아니죠. 4월 10일까지 사용한 금액이 5월에 청구가 되기 때문에 3월 10일부터 4월 10일까지 사용이 되었던 관리비가 17만 9,530원입니다. 지난달보다 한 10,000원 정도 더 나온 것 같은데 전기료가 조금 더 많이 나왔더라고요. 그리고 저희 집 도시가스도 이 금액은 4월 마찬가지로 한 4월 10일까지, 3월 10일부터 4월 10일까지의 금액으로 21,996원입니다. 그리고 보험료는 저희 4인 가족의 실비, 그리고 진단비, 그래서 종합보험 이렇게 다 들어가서 총 29만 3,091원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저희 집에 쓰고 있는 인터넷 TV 요금이 이거는 카드 할인을 받은 금액이라서 26,847원입니다. 카드 할인은 여기서 한 10%? 한 2,000 얼마 정도 할인을 받은 것 같아요. 그래도 한 3만 원 항상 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통신요금은 저희가 4명 다 폰을 사용 중인데 알뜰 요금제 중에서도 이벤트 요금제를 사용을 하고 있어서 이번 달은 신랑 유심비만 결제가 되었어요. 4,400원의 요금이 있었습니다. 다 영원 요금제예요. 그리고 정수기 렌탈비는 제휴카드 할인받고 해서 총 7,900원 나왔습니다. 변동사항 없는 금액이죠. 그리고 넷플릭스 구독료 4,250원도 변동사항 없고요. 고정. 그리고 용돈은 4명의 용돈으로 22만원 고정된 금액입니다. 그리고 아이들 교육비가 방과후 수업료만 이제 매달 매달 카드로 자동 결제가 되고 있거든요. 이거는 이제 아이들 4월에 받았던 수업료를 94,850원 지출이 있었습니다. 딸은 이제 주 5일 영어 수업을 듣고 있고 아들은 또 클레이 수업이 주 1회 클레이 수업을 듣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학교에서 하는 무료 수업 같은 게 있거든요. 네, 선착순이긴 한데 좀 빨리 신청을 해가지고 아이 둘 다 미술 동아리에서 미술을 배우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교과 수업에 조금 모자란 부분이나 더 보충을 해야 되거나 또 그런 부분에 대해서 담임 선생님과 또 정규 수업이 끝이 나고 1시간 정도 더 그날 배운 거를 복습을 하고 오는 시간도 있어요. 둘째는.
학원을 다니지 않는 아이들 위주로 선별을 하더라고요. 저희 아이들 교실에 다 학원을 다니고 있어서 시간이 되는 아이가 저희 아들이랑 또 다른 아이 한 명, 이렇게 두 명이 선생님과 함께 수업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여기까지가 저희 집 고정 지출이고요. 그 다음으로는 이제 고정비 안에 있는 연금저축, 이거는 말 그대로 연금을 받기 위해 저축을 하고 있는 게 33만 4천 원. 이거를 저축에 포함시키지 않고 그냥 지출에 저희는 넣고 있어요. 아마 30년은 더 내야지 받을 수 있는 금액이라 없는 돈 셈 치려고 고정비 지출에 넣고 있습니다. 그리고 비정기 지출은 50만 원. 이거는 비정기 통장으로 옮겨가서 넣어두고 이제 연간 행사 때 지출을 했었는데요. 이게 연초에 지출이 많았어가지고 지금은 거의 갚는다고 생각을 하고 50만 원씩 수입에서 빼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비상금은 10만 원. 이 비상금은 원래 비상금이 급여의 3배 정도는 있어야 비상금이라고 하는데 저희는 따로 저축된 금액, 파킹 통장에 여유자금이 있어서 이거는 저희 집 이제 가전제품을 필요할 때 바꾸거나 또 수리비, 생활비가 부족할 때 이럴 때를 대비해서 모으는 돈이기 때문에 10만 원만 저희는 또 지출로 잡고 있습니다. 모으고 있는 거죠. 이렇게 해서 고정비 총 지출은 178만 6,864원입니다. 항상 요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도 대부분이 한 100만 원 정도는 이게 연금저축, 비정기지출, 비상금이 한 100만 원 정도 되고요. 나머지 한 70만 원 정도가 지출, 100% 지출에 속하는 금액입니다. 다음으로 저희 집 100만 원으로 생활하고 있는 변동지출비. 이 100만 원은 저희가 현금 바인더에 현금을 넣어가지고 여기서 지출이 되고 있는 게 100만 원이에요. 그래서 항상 여기서 지출을 하고 남은 잔액은 또 이렇게 목적 저금에 저축을 하고 있습니다. 목적 저축 말 그대로 목적에 의해서 모으고 있기 때문에 다 지출이 될 예정이라서 그냥 다 지출로 잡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 일단 저희 집 100만 원에서 얼마를 썼는지부터 확인을 해볼게요. 집밥 간식에는 28만 2,657원이 나왔습니다. 와, 진짜 반 50%를 줄였네요. 작년 5월에 보면 식비 40만 원 다 썼거든요. <laughs> 식비 40만 원 다 썼어요. 근데 지금 반 정도 줄인 금액입니다. 와. 그리고 배달 외식비도 91,500원. 얘도 지금 반 줄인 거거든요. 원래 20만 원 정도 예산이었는데 현금 바인더 하면서 14만 원으로 줄이고 그 14만 원 안에서도 줄여서 91,500원에 지출이 있었습니다. 외식은 한 번 정도 있었고 치킨 한 두 번 정도 사 먹은 기억이 나네요. 그리고 생필품에는 4,460원. 이거는 칫솔 구입했었고 키친타올 구입하고 그렇게 들어가는 비용입니다. 그리고 의류 비용은 44,245원. 아이들 여름 티셔츠를 몇 벌 구입을 하려고 쿠팡이랑 또 알리익스프레스에서 티셔츠 몇 장을 구입했습니다. 한 6장 정도 구입하고 44,000원 정도 지출이 되었네요. 그리고 잡화 비용에는 2만 원이 있는데 대부분 이제 다이소에서 아이들 쇼핑할 수 있는 기회를 주고 또 바인더, 저희 딸 바인더 사는 비용으로 지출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여가비는 0원이었고요. 기타 비용에는 4,000원. 이 4,000원은 저희 아이들 교회 주일헌금으로 지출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병원 약제 비용은 0원. 그리고 주유교통 비용은, 와, 주유도 지난달에 30만 원의 주유 비용이 있었거든요. 근데 이번 달은 5만 원의 지출이 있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100만 원 중에서 저희 가족이 지출한 금액은 49만 6,862원입니다. 그 100만 원에서 이 금액을 제외하고 나머지 금액은 50만 3천 원은 모두 여기에 목적 저축에 지금 저축이 되어 있습니다. 다 놀려고 모으고 있는 거라서 저축으로 잡고 있지 않습니다. 이렇게 해서 저희 집 한 달 모든 금액을 다 합친 금액은 278만 6,864원 정도 지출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빠져나오는 비정기 지출에서 지출된 금액을 또 살펴보도록 할게요. 비정기 지출에서 지출된 금액은 76만 1,500원으로 또 부모님 용돈들을 매월 드리는 비용이 있고, 그리고 모임비도 일정 고정된 금액으로 내는 금액이 있고, 또 저희 동생 집들이 선물로 약 25만 원의 지출이 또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 뭐가 있었지? 5월에는 어버이날이 있죠. 어버이날에 부모님 용돈이랑 식사 비용 이렇게 해서 비정기 지출에서 76만 1,500원의 지출이 있었고요. 이렇게 비정기 지출을 빼놓지 않으면 저희 생활비에서 지출이 돼버리면 갑작스레 드는 비용들이 조금 힘들 것 같은데 비정기 지출이 있어서 다행입니다. 그리고 비상금은 지출 없이 0원, 그리고 투자 비용은 카드 연회비로 5,000원의 지출이 있었습니다. 카드도 저희가 혜택을 받으면서 쓰고 있는 거기 때문에 <clears throat> 투자 비용으로 <clears throat> 놓고 있습니다. 그래서 5,000원의 지출이 있었고, 현금저축에서 모아둔 현금저축에서 아이들 어린이날 선물 용돈 비용으로 5만 원의 지출이 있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저희 집 5월 총 수입에서 총 지출을, 고정 지출, 변동 지출을 제외한 금액으로 총 저축률은 32%입니다. 여기 저축률에는 현금 저축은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다. 오로지 저희 통장에서 풍차 돌리기에 들어가고 또 파킹 통장에 들어가고 아이들 통장에 들어가 있는 그 들어가는 저축으로만 잡고 있습니다. 총 32%. 저축률 연 3천만 원 모으기를 지금 <laughs> 도전을 하고 있죠. 나름 5월에 저축할 수 있는 금액이 133만 3천 원 정도였는데 이 금액을 합산해서 총 2,776만 원이 지금 올해만 모은 게 그렇네요. 그리고 이달에 6월에는 저희 가족이 저희 결혼기념일 겸 저희 가족이 제주도 여행을 계획하고 있잖아요. 이 제주도 여행에 드는 비용은 모두 여기 있는 현금 저축에 모아놓은 <laughs> 금액으로 저희가 이렇게 가족여행으로 쓰려고 합니다. 그래서 6월 셋째 주 정도 되면 제가 여기다 언박싱을 한번 할 거예요. 아마 6월 가계부 결산에는 여행 비용이 아마 없을 거예요. 그냥 저희 일상 지출로만 가계부 결산이 또 이루어질 거고, 따로 제주도 비용이 얼마가 들었는지는 또 제가 따로 제주도 비용 결산을 한번 영상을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열심히 절약해서 모은 돈으로 여행을 떠날 겁니다.
그럼 여기까지 저희 집 가계부 결산 시간이었습니다. 6월도 알뜰살뜰 아끼면서 절약하면서 또 열심히 절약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현금바인더 꼭 쓰세요. 현금 바인더가 아니라 현금을 쓰셔도 됩니다. 그 현금을 쓰면서 가계부 꼭 쓰시길 저는 추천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